자, 437번은 자, 이것도 되게 많이 나오는데 너네가 되게 많이 못해. 자, 설명 한번 해줄게. 이게 가장 심플한 풀이가 뭐냐면요. 머리 쓸 거 없어요. 자, 이거 봐봐. 내가 근의 공식을 잘못 써서 이렇게 됐죠? 그럼 내가 근을 뭘로 본 거냐면, 잘 봐.
네.
하나는 이렇게 본 거야. 하나는 자, 2a분의 마이너스 b 더하기 자, b제곱 빼기 ac. 여기 원래 4가 있어야 되잖아. 맞지?
네.
자, 그 다음 또 다른 근은 자, 마이너스 b 빼기 자, 루트 b제곱 빼기 4 ac. 자, 잘 봐.
네.
두 개를 더하면 몇 나와야 돼?
마오.
마오 나와야 되는 거 맞죠?
네.
더해보자. 자, 두 개 더하면 어차피 루트 사라지지? 그럼 잘 봐라.
네.
2a분의 얘가 몇이라고요?
마이너스 2.
마 5.
5.
약분되니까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5a. 무슨 말 이해되나?
네.
여기까지 이해돼요? 그럼 b는 5a.
네. 5A.
일단 하나 찾았다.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곱해보자. 곱하면 이거 무슨 공식 돼요, 분자가?
합차.
합차되지? 자, 간다. B제곱 빼기 루트 어떻게 돼?
사라져요.
벗겨지니까 그냥 바로 풀자. 이렇게.
예.
됐어요? 자, 밑에는 오케이 4a제곱.
4A 제곱.
자, 두 근을 곱한 거니까
마유.
이렇게 돼야지. 두 개를 곱한 거잖아.
네.
이해돼요? 명준 이해되니? 안 되는 것 같은데? 일요일날 또 부르겠네? 자, 하여튼 자, 사라지잖아. 그럼 얘 A 하나 날라가지?
네.
그럼 4a분의 C가 마유.
C.
그럼 C는 마이너스 24a.
20, 마이너스 24A.
오케이. 자, 그 다음 뭐 하냐면요. 여기다 넣으면 돼요. 얘가 몇 A?
5A.
얘가 몇 A?
마이너스 24A.
양변을 다 뭘로 나눠도 돼요? A. 자, 빨리 정리하세요. 여기다가.
아.
이렇게 푸는 거야. 그래서 원래식 인수분해 하면 돼.
네.
뭔 말인지 알겠죠? 그냥 이게 가장 심플해. 이게 가장 간단해. 두 근을 합, 두 근을 곱. 그 다음에 한 문자로 정리한 다음에 약분. 알겠니? 이게 보통 문제집에 고등상으로 많이 나와. 아, 정리하지 마라. 그냥 정리하지 마. 하지 마라. 어차피 우리 또 풀 거니까 하지 마. 그냥 이것만 기억하세요. 이것만. 오케이?
답만 써요?
답만 써요.
답이 뭐예요? 오케이.
오케이. 38로 되죠?
뭐야, 그늘 구하라는데요?
아, 그러니까 저거 38로 하면 되잖아.
아.
인수분해까지 해줘야 돼요? 아, 진짜 똥멍청이.
오케이.
아, 잠깐만, 이거 맞아?
네.
마팔 3이네요.
네.
자, 이제 하나.